자, 시간이 조금 지나서 20분 가까이 됐는데요. 질문을 제가 일단 좀 몇 개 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자기주도 학습인데요. 사교육에도 공교육에도 자기주도 학습이 중요한데 자기주도 학습은요, 명확히 아실 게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가능합니다. 어떻게? 국영수라는 과목의 제한을 벗어나서. 근데 만약에 국영수에서 자기주도 학습을 시키고 싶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하면 교과목에 관심을 갖게 할 것인가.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다가 아니라 뭘까요? 그 중에서도 아이가 관심을 갖게 하는 과목 하나 있죠. 하나로부터 출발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관심이 아니면 뭘까? 공룡이든, 예, 어떤 테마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인물이 될 수도 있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사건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하나의 뭔가 자신이 정말 이 분야에 대해서 깊이 알고 싶고 또 어떤 능력을 발휘하고 싶은 그 영역이나 과목이나 대상을 찾는 것. 그렇게 해서 그걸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있죠. 예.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는 쉽게 얘기해서 국어, 영어, 수학은 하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 국어, 영어, 수학을 공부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배움에 대한 좋은 그런 기억 그리고 적극성 이런 것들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기주도 학습을 자꾸 이런 거예요. 무슨 신비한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렇게 주장하는 놈 저는 인정할 수가 없어요. 자기주도 학습은 여러분들도 느끼시죠? 내가 잘하고 싶은 일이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들 있어요? 없어요? 잘하고 싶은 일이 있죠? 잘하고 싶은 일은 뭘까요? 누가 시킨 일일까요? 내가 관심을 갖게 된 일일까요? 이건 인간 세계의 보편적인 원리입니다. 그걸 거스르면서 마치 무슨 꿈을 갖게 하고요. 캠프에 보내갖고 자기 작품력을 길러주고 저는 다 100% 사기라고 봐요. 인간이 그렇게 조작이 되나요? 조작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앞에 유 실장님이 하버드 성공사례 이런 것도 분석 다 해봤거든요. 그럼 뭐냐면은요, 다른 일을 통해서 배운 걸 가지고 학습에 전이되는 거예요. 전이 효과라 그러거든요, 그거를. 예, 그러니까 친구랑 열심히 뛰어놀면서 뭔가 밤늦게까지 하면서 뭔가 집중했던 것들이 있죠. 여기서 길러진 능력들, 또 자기가 어릴 때 관심을 가졌던 뭐 진짜 곤충 가지고 깊이 들어가서 자기가 거기서 뭔가 공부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길러진 능력들이 있죠. 이런 겁니다. 자, 어떤 어른이 어렵고 힘들어도 결국 이겨내는데 그게 어릴 때부터 사회생활을 경험해서일까요? 아니면 스스로가 어릴 때부터 살면서 뭔가 여러 가지 사소하지만 친구들과도 갈등을 하고 또 친구한테 한번 맞아보기도 하고 자기가 생각했던 뭐 친구한테 배신도 당해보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길러진 능력이죠. 네, 그렇게 보셔야 돼요. 이 질문에 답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자기주도 학습량을 늘리는 특별한 비법이 있다?
제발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이거는 뭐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가 관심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주는 거 있죠. 그래서 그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예. 그리고 그것이 전이 효과라고 합니다. 반드시 전이가 돼요. 다른 국영수 쪽으로. 그렇게 해결책을 찾아야 될 거라고 보고요. 예. 자, 이분도 이제 학원을 보내지 않다가 중학생이 되니까 영어, 수학 이런 걸 보내야 되는데 대치동으로 보내면 별거 없습니다. 예? 대치동을 보낸다 그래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대치동은 확률 게임을 하는 곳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치동의 전설 중에 몇몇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필요하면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성공 확률 100%. 예, 그 선생님들이 그룹 과외 하면은요, 애들 성적 100% 올라요. 예, 공부 다 잘하게 돼요. 100%. 근데 그 100%의 비밀이 뭘까요? 예? 예. 정확하게 알아요. 안 될 놈들 안 받아요. 아세요? 예? 예. 그 비밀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저도 알아요. 될 놈들. 예. 근데 만약에 혹시 판단착오가 이렇게 해서 안 돼, 될 놈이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잖아요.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럼 잽싸게 다 환불 다 해줘요. 몇 달치 다. 예? 그러면서 뭘까요? 예. 전설을 유지해 나가는 겁니다. 그 비밀 아셨습니까? 자, 그래서 물론 이런 건 있습니다. 이제 대치동으로 보내면 여기도 이제 엄마 역할이 또 늘죠. 차 운전도 해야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뭐 경치도 구경하고 아이하고 대화도 나누고 뭐 이런 것들도 즐거운 추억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과연 근데 그런 걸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입니다. 학원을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방법. 여기서 그래서 저는 제가 좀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주변에서 아이한테 멘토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사촌이든 아니면 주변에 있는 뭐 친구의 뭐 우리 아이보다 오빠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지금 핵가족으로 이렇게 구성된 요 관계에서 부모 아이 사이 소통이 어려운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한 명이 들어오는 거야. 에? 그래서 요 친구가 들어와서 소위 말해서 이제 엄마와 아이 사이에 가교 역할도 좀 해주고요. 얘기를 해줘서 그래서 그 사람이 한 명 들어오는 것, 이게 저는 이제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깝깝하다. 좀 아이한테 뭘 좀 해주고 싶은데 아이가 열심히 잘 따라하지 않는다라고 할 때 방법을 바꾼다고 되진 않아요. 예, 근데 그때 예를 들면 좀 대학생 과외도 좋고요. 근데 그 가급적 아는 친구가 들어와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많이 만들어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이가 지금 그동안에 했던 사교육 또는 뭐 등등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죠, 누구한테. 근데 그걸 당장 지금 여러분들이 얘기하기에는 뭘까요?
예, 쉽지 않다는 거 아시죠? 괜히 말 잘못했다가 이미 몇 번 당한 적이 있거든, 아이들이. 예? 함부로 얘기를 못해요. 근데 이제 그 얘기를 통해서 중요한 것은 얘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위기를 가정에 만드는 거, 이게 출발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요. 왜냐면 지금은 정말 콘텐츠의 그 홍수시대 아닙니까? 예. 뭐 동영상부터 시작해서 인강 뭐 등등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 근데 거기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지금 현재 꼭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몸과 마음이 오염돼 있다는 사실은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웬만한 강도가 아니면 아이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 정도까지 와 있습니다. 예. 최소한 영어는 뭐뭐뭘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고착화돼 있어요, 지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실제로 아이한테 도움이 될지는 예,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예. 자, 사교육 기관을 이제 이용할 때 아이가 중2 되는데 학원보다는 과외, 소수 공부방을 선호한다. 이런 친구들은 제가 볼 적에는 자, 근데 이제 첫 번째 사교육 기관을 이용할 때는요, 반드시 원장을 만나봐야 됩니다. 에? 학교에 가면 교장이 중요하죠. 에? 에? 원장을 반드시 만나서 비록 사교육 시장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이지만 교육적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니? 그건 얘기해보면 알아요. 예? 얘기해보면 알아요. 이렇게 이런저런 질문을 던지고 그러면 알아요. 보통은 이제 부모님을 만나서 자기가 예를 들면 좀 귀찮더라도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좀 부모님한테 좋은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분들, 여러분들 느낌을 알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학원을 옮길 때 일주일 있다가 아이하고 얘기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일주일 있다가 아이가 어떤 감정인지를 꼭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지난 다음에 반드시 아이를 직접 가르치는 강사 있죠. 원장 말고. 강사를 반드시 만나셔야 돼요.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아이를 잘 몰라. 예? 그러니까 내 아이를 잘 몰라. 그럼 그런 데 보내시면 안 돼요. 예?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아, 쟤 누구 엄마인데요? 그러면, 아, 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보세요. 아무리 훌륭한 전문가 또는 뛰어난 콘텐츠라 하더라도요, 여러분들 느끼잖아요. 여러분들 이 세상 사는데 필요한 얘기가 없어서 사람들이 실패하나요? 아니면 진심으로 와닿는 게 없어서 그런가요? 예, 그렇죠. 진심으로 와닿는 얘기를 해주는 사람 따로 있죠. 그 얘기는 기본이 뭐냐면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뭘까요? 나를 존중하거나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는? 예. 세 번째는 기본적으로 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전문가들 중에서요, 정말 아이가 잘 되길 바라고 부모가 훌륭하게 잘 되길 바라는 전문가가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볼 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자기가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자기가 돋보여야 되거든요. 예. 그게 아니라 정말 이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 이 부모가 좀 더 뭘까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이 있죠. 그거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 그거 없이 그냥 무슨 설명회 같은 데 가서 정보 듣고 해가지고는 답이 없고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원장과 강사가 컨텐츠나 시스템이나 또는 그 학원의 브랜드보다 100배 더 중요하다. 예? 그러니까 가장 최악은 뭐냐면 아주 유명한 브랜드 있죠. 뭐 영어 쪽에 예. 최근에 뭐 제가 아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런데 브랜드인데 사실은 그게 프랜차이즈란 말이에요. 근데 원장이 아주 뭘까요? 예, 장사꾼이야. 그래서 강사들도 싼 강사를 구해. 예, 강사들 얼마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예, 구해가지고 뭘까요? 시스템으로 돌려. 예? 예, 그런데 보내면 쫄딱 망하는 정도가 아니라 예, 앞에 잠깐 보신 것처럼 공부를 아이들이 싫어하게 돼요. 예, 그런 데는 또 스스로가 느끼기 때문에 되게 철저하게 관리하거든요. 예, 과제 많이 내주고요. 아주 그걸 쥐잡듯 잡아갖고 과제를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할 줄 아는 게 뭘까요? 아이하고 소통하거나 공감하고 실질적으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관리하는 것밖에 없죠. 그러면 단어 같은 것도 끝까지 악착같이 남아서 외우게 만드는 것밖에 거긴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런 데는. 근데 그런 학원이 더 잘 돼요. 예, 이상하게. 학부모의 만족도가 높아요. 예. 제가 전국에 35개 학원을 직접 관리했던 사람입니다. 대치동의 성공한 논술학원 브랜드를 가지고요. 저는 사업자가 아니라 그 원장들을 보면은요. 아, 저 원장 성공하겠는데? 예, 이런 사람들 망하더라고요. 아, 저 원장 교육자가 아닌데? 예, 뭘까요? 예, 성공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정말 이게 그 아이를 중심으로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것과 실제로 우리 시장에 돌아가는 논리는 되게 다르다는 거예요. 이런 지점들 좀 주의를 좀 하실 필요가 있고요. 다음 강연이 이제 3월 원래 초였는데 원래 이제 5주가 문제가 올라가고 6주차 계속 했지 않습니까? 근데 다음 강연은 신학기가 돼가지고 고민 끝에 3월 말로 이렇게 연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가족 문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앞에 잠깐 제가 신경다양성 8원칙 중에 적소구축이라는 말 자료집에 나올 겁니다. 한번 이런 생각을 고민을 좀 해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이 아이한테 어떤 공부를 좀 더 시킬 거냐, 이 아이가 그래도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내가 뭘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단순한 생각에서 좀 벗어나가지고요.
이 아이가 정말 자신이 갖고 있는 고유한 특성, 다양한 어떤 그런 관심 또는 어떻게 보면 느린 학습지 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고유함 이런 것들을 자꾸 건드리면서 불편하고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의 개성을 고스란히 인정하면서도 이걸 할 수 있는 적소가 뭘까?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는 적당한 장소가 어딜까? 그리고 우리 가정은 지금 적당한 장소일까? 이 아이한테 정말 필요한 건 뭘까? 좀 이렇게 조금 폭넓게 아이에게 적소를 구축한다는 이런 개념으로 한번 여러분들 가정을 한번 돌아보시고 여러분들과 아이 사이의 관계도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잠깐만요. 앞에 잠깐만 하나만 앞에 페이지 제가 조금 늦었는데 마무리 좀 잠깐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생각이 났네. 마지막 페이지가 한 페이지가 더 있는데, 예. 제가 잠깐만요. 자, 지금 이제 오늘 얘기를 이제 마무리하면 선택을 좀 하셔야 되거든요. 어떤 선택이냐면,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방향성에 대한 선택이 좀 필요한데요. 예. 제가 그림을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아이예요. 나무가. 예, 근데 이제 경쟁에 들어가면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이가 자신이 타고난 개성은 존중받지 못하고 뭘까요? 경쟁에서 이기려면 그 경쟁의 질서에 내가 편입돼야 되죠. 요구하는 데 날 맞춰야 되죠. 성공하더라도 뭘까요? 기존 질서에 편입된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요. 저는 이게 여러분들 아이가 이렇게 되길 바래요. 자, 근데 이제 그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정말로 우리가 아이들과 함께 지내면서 이 네 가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이게 우리나라 입시 경쟁의 흑역사라고 보고요. 새 역사가 앞으로 써질 거라고 보는데 저는 여기에 여러분들 동참해 주실 걸 간절히 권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빨리 판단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이 경쟁을 통해서도 충분히 뭘까? 자존감을 느끼면서 큰 상처받지 않고 명문대에 가서 공부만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공부도 잘하는 아이 성공할 것 같으면 그 길로 가세요. 거기에 맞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예? 그게 아니라면 대치동의 함정에 빠지시면 안 돼요. 사교육의 늪에 빠지시면 안 돼요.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의 삶을 멋지게 살아서 비록 뭘까요? 예, 성적은 나쁠지 모르겠지만 가정에서 충분히 배우고 다른 사람과 협력하면서 스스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은요. 그런 아이들, 자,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이전 강의를 다 함께 같이 보면 좋은데 진로 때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거든요. 그런 아이들이 잘 살 수 있는 길이 훨씬 더 넓습니다. 훨씬 더 직업도 많고요. 이제 그렇게 한번 잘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교육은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경쟁의 무기를 쓸 건지, 예? 그러니까 우리 아이를 경쟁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경쟁 사회니까. 경쟁의 무기를 쓸 건지 아니면 우리 아이의 성장을 돕는 그런 방편을 쓸 건지에 대한 판단을 꼭 한번 깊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